네, 안녕하세요. 레어팀입니다. 오늘 파이어스트라이크 기념으로 해본 건데, 오, 완전 좋아 것 같아요. 한번 빠바빠바빠바빠바빠 빠빠빠. 너프는 두 개만 잡아보고 아직 못 잡아본 것도 많은데. 아, 제발. 아, 아까도 여기 했는데. 제발 그러지 마세요. 음. 토요일은 버파, 토요일은 버파, 시즌투, 시즌투. 얘가 접니다. 얘 보이시죠? 구 점 할 수 있는데, 얘가 리더네. 구 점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점, 점핑 팔찌를 안 짜고 있어서. 저가 리더 완전 못하는데 한번 쏴볼까요? 어, 보조무기가 라이프처럼 나갔네. 나이스. 나이스. 아이고, 아깝다. 그냥 뒤치나 깔걸. 일 등이네요. 여기 보이시면 일 등 보이시죠? 아이고. 아, 왜 파는 팔아가지고 이 삼 등으로 넘어갔어. 다시, 다시 일 등 할 겁니다. 괜찮아, 아니, 아니다. 안녕? 님 맞고 싶죠?
사실 난 라이플이었어. 미안해. 사실 난 라이플이었단다. 아! 까불다가 이 등으로 내려가고요. 즉시 리스폰이 있으면 뭐 하겠노. 이게 있는데. 투명 이거, 투명 페프리스트 이거 빨리 살아나는 거하고, 그, 그, 투명이 아닌 게, 투명이랑 투명이 아닌 게 뭐가 다른지 모르겠네. 개를 내가 죽여버릴 거다. 좋았어. 전 분명 개라고만 했습니다. 개. 기습을 주의하면 뭐 하겠노. 아, my heart. 회복하려고 회복을 일렀단다, 아이야. 찌읒찌읒.
음.
디치를 하고 싶다면 포탄을 안 던지는 게 좋습니다. 디치는 한다면은 명예 뚱장?
형아, 택시로 사는 거.
어? 어. 다음 저, 저놈 내가 죽일 거야.
그 뭐냐?
어디서 감히 우리 팀한테 승을 싸대고 있다. 아주 맞고 싶어가지고. 나이스! 나이스 캐슬짱.
된장.
이겼습니다. 쩍쩍쩍 쩍쩍 쩍쩍. 어, 졌네? 헐. 졌네? 어, 여태까지 이긴 줄 알고 있었어. Fireball. 제, 괜찮, 제, 죄송합니다. 눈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. 와, 와, 와. Hi, hello. 음, 카메라에서 찍을 때. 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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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카메라에서 찍을 때 잘 찍습니다. 제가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